It's time to delve into the world of K-pop by going on a fabulous date with a K-pop group. It's time for K-Populous. Today, we'll get to meet the sexy and charismatic girl group four minute, who are loved for their intense performances. These ladies, who had shown their hidden appeals through their unit activities, returned with a new album after a one-year break, and they're looking more intense and mature than ever before. Let's go meet these beautiful ladies right now.
Top K-pop musicians were selected by ten experts in various fields that represent the Korean music industry. Let's find out more about one of these top musicians right now. The cute and sweet ladies who turn powerful and charismatic when they take the stage. They are trendsetters for the music industry who are known for their experimental sounds. Get ready to meet the charismatic hip-hop warriors four minute who are ready to conquer the music scene.
영어로 한번 해볼까? We are four minute hello.
아니, 한국어로 할래?
네.
뭐 괜찮지, 그냥
네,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We are
그냥 한국말로 하자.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포미닛. 안녕하세요.
문이 열리고 멋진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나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나를 몰라요. 뭐가 그리도 급해 나.
저희 타이틀곡 이름이 뭐예요는요, 우선 용감한 형제 작곡가님이 써주셨는데 너무 중독성 강한 가사와 멜로디가 포인트인 것 같고요. 또 중간중간 안무도 포인트 안무가 있는 것 같고 딱 처음 듣고 나서 계속 귓가에 맴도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포인트는 뭔가요? 네.
five, six, seven, 이름이 뭐예요?
eight.
전화번호 뭐예요? 네.
아, 이런.
말 돌리지 말고 맴돌지만 말고 질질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어, 일단 좀비로 출연하시는 댄서분들이 굉장히 좀비 역할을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실제로 현아가 너무 거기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 막 가윤이 치고 막 진짜 너무 무서워서 막 도망다니는데 막 진짜 옆 사람 안 보고 막 이렇게 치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광대 맞아가지고 광대 깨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 다, 다치고 막 이랬어요. 진짜 막 무서운 게 멤버들 다 몰입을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가짜처럼 되게 웃기면 즐겁게 해야 되는데 진짜 몰입을 해서 너무 무서워하더라고요, 좀비분들을.
네.
역할도 너무 잘해주시고 하니까 저희가 거기서 빠져서 한 것 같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hot issue. 내 모든 것 하나하나 hot issue. 지루한 저 비튼 Listen to my song. 섹시하게 tasty하게 like it like it. 더 groovy하게 stylish하게 like it like it.
그 올해 다들 이제 다섯 분 다 성인이 되신 거죠?
아,
네.
어.
네.
네, 다 막내도 비롯해서 그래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좋네요. 이렇게 방송에 서도 이제 대놓고 마실 수도 있고.
음, 상관없어요.
뭐, 그쵸?
논알콜인데요, 뭐.
그쵸?
음, 그럼요.
그럼요.
아유,
얼굴 왜 빨개지고 있어?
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다 성인이 됐다고 이제 막 다 얘기를 해주시는데 좀 실감이 잘 안 나요. 늘 현아 언니는 두 살 위였고 언니들은 네 살 위였고 그게 늘 변함없이 이렇게 가니까 어, 내가 성인이 됐나? 이런 느낌은 잘 못 받는 것 같아요. 언니들도 다 자기들이 어리다고 생각하고 있고.
스물다섯, 스물다섯.
이런 거예요? 언니는 다섯 살?
어.
괜찮아.
<laughs> 그래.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돼.
이런 얘기하면 찔려가지고 못, 못 넘어가겠어, 그냥.
아, 그래요? 음, 그럼 그냥 그런 걸로.
너무
오케이.
어떻게 한 모금 드셔보시고 평가, 맛 평가 좀 해보시죠. 네.
저요?
네.
씨에프 들어올 수도 있어. 열심히 해.
네.
아, 그러면 한 모금 좀 실례하겠습니다.
자, 예의를 지켜서 고개를
실례 안 해도 돼.
얘를 어른, 어른들 계시니까.
돌리고.
어허! 어허!
정말
예의 품절을 모르는구만.
예의 품절을 모르는구만.
눈을 주고 마시도록
나가서 목을 축이고 오너라.
아유.
살짝 가리고 옆으로 이렇게.
어허!
어. 아, 매우 사십오 도 대각선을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어허, 시청자 여러분들.
음, 맛있네요. 괜찮네요.
예전부터 먹던 맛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처음 먹어보는 정말 색다른 맛입니다.
저희 얼굴에 대해서도 모르고 저희의 뭐 여러 가지 어디가 예쁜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잘하는지도 몰랐던 것 같고 지금에 비하면 그때는 정말 어리고 뭔가 하나도 모르는 그냥 순수한 애들이었던 것 같아요.
소연이는 중학생이었으니까요.
네, 중학생이고 저희는 갓 스무 살 됐고 현아는 고등학생이었고 그래가지고 어, 나이 많이 먹었구나.
<laughs> 외, 외적인 것도 많이 변했는데 이제 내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변했거든요.
그럼 성격 면에서.
소연, 소연이가 아무래도
소연이가 소연이가
너무 성격이 너무 좋죠 지금.
성격이 너무 저희를 닮아가고 있어가지고
네, 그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맨 마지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한테 숨긴 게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같이 지내고 또 친해지다 보니까 저희를 숨기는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음, 숨기는 것도 없고 뭐 언니 대접도 없고 <laughs> 많이 없어요. <laughs> 네.
많이 좋아진 거죠. 아무래도 뭐 저희한테 이렇게 숨기는 것보다는 오픈하는 게.
아, 무슨 소리예요 언니들.
에이그. 참.
팀워크, 친화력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너가 좋은 거 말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응.
<laughs> 아, 시청자 여러분이 좋은 거 뭐가 있을까?
우리한테 매력을 느끼는 게.
점점 발전하는 거.
어,
어, 괜찮았지?
어, 그럼 외적으로 아니면 실력적으로?
드라마 발전해.
어, 둘 다, 둘 다 점점 발전하고, 어, 성장하고, 그 성장하는 모습이 정말 기특하고.
아.
어.
기특해 많이 예뻐졌어.
<laughs> 아직 성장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저는 브라질이 뭐니 뭐니 해도 어, 항상 저희가 유나이티드 큐브 콘서트도 되게 여러 나라를 다녔는데 브라질이 저희 포미닛의 인기가 공-, 정말 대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문 일면에도 저희 포미닛이 나오고 보통 그러니까 여성 팬분들이 많기 때문에 비스트 오빠들이 나오면 굉장히 함성이 커요. 근데 브라질만큼은 저희가 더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니면 뭐 저희 생각은 그랬어요.
저희, 저희는 그렇게 느꼈으니까요.
<laughs> 네, 저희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일단 이 나라를 빼놓을 수가 없죠. 태국. 아, 태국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럼요.
일단 저희가 어, 저희가 이제 음료 광고도 찍었었거든요. 태국에서 다이어트 음료 광고도 찍고 그래서 이제 태국에 가면 이제 길거리를 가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꽤 계셨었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일단 어, 한국이 아닌데 우리나라가 아닌데 다른 나라에서도 이렇게 길 가다가도 알아봐 주시고 그런 것도 너무너무 감사했고 무대 위에서의 그런 환경도 너무너무 좋았어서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올해 앨범 하나 더 내는 거랑 해외 공연을 많이 다니는 게 바람인 것 같아요.
네.
아, 이 자리에서 다들 약속하시죠. 다 원해요?
네, 원합니다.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원하면 뭐합니까? 사장님이 해주셔야죠.
그죠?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사장님께 한마디 하세요, 그러면.
사장님, 어, 저희가 이번 앨범 말고 또 다른 앨범을 어떻게 리패키지라도 아니면은 뭐 이렇게 디지털 싱글
아, 디지털.
뭐라고?
아니, 영어가 영어 이래서 영어
뮤지크 이후로 뮤지크 아, 아, 디지털 싱글 앨범을 이번에 한번 또 내고 싶어요. 그렇게라도. 아, 진짜 진짜로.
어, 언니 오늘 명언이다.
아, 사장님 진짜 한 번만, 아, 한 번만.
디지털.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올해 안에 진짜 한 번만요.
이거 방송에 안 내보내면 저희 따로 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한 번만요. 한 번만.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문이 열리고 멋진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또 저희 앨범 나오자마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활동 왕성하게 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우리는
포미닛 감사합니다.
안녕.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A minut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Embrace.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지루하기만 하던 내 하루하루 yeah. 딱 꽂혀버리고만 거야 uh, uh, 난 너에게. 소리로 들리나요? 진심이란 말이에요. 날 보는 그 눈빛이 싫어요. 방구도 웃어줘요. 말 돌리지 말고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Oh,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Oh, what's your name? 문이 열리고 멋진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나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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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놀아요. 뭐가 그리도 급해 나 나를 두고 가지 마. Slow down. 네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 넌 참지 마. 오늘 이 밤은 나와 같이. 말 돌리지 말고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Oh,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Oh, what's your name? 문이 열리고 멋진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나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나랑 놀아요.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